깡아, 저 제비들 나왔네. 저 떠나네. 한 마리 어디 갔어? 엄마, 제비 이제 나왔네. 오늘 가는갑다. 5마리네. 한 마리 어디 갔노? 한 마리 벌써 나갔나? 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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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깡아, 그러면 안 돼. 아이고 참. 이민의 애가 타고, 5마리 맞네. 아이고, 이민의 애가 타고. 깡아, 가자. 맛있는 거 줄게. 가자, 가자. 아이고 참. 깡아, 다 갔다. 이제 봐, 다 날라갔다. 내려와. 내년에 올 거야. 이제 내년까지 건강하게 있으면 또 올 거야. 깡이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제비들요. 그래도 제비들은 빨리 지가 나간다. 아이고, 우리 뭉치 등살에 고생했다. 애들도 너무 손들. 그래도 아직 밭에 갔다 오니까 갔다 올 때까지 다 기다렸네. 다 오니까 가네. 해석을 좋게 하면 그렇다. 제가 뭔 인사를 했겠냐마는 언제 가나 싶더만은 아이고 시원섭섭하다. 내년에 또 오겠지. 그래. 어른들이 옛날에 그러대 강남까지 잘 갔다 온나. 깡이 가자. 니 저 짜장이 캐 먹고 있어. 재롱이, 재롱이 오랜만이네. 짜장이 캐 먹고. 호야 아침이 안 보이노 왜? 호야. 응? 짜장아, 아, 짜장이란다. 깡아, 호야 어디 갔어? 응? 호야. 호야는 멀리 안 가는데. 짜장이도 저거 먹고. 호야 오늘 아침에 아직 못 봤는데. 깡이도 가서 먹어. 호야 저 뛰어온다. 호야 어서 와. 어디 갔다 와? 봐라, 제비들 저 이 새끼들이야 지금 나라는 거. 아이고 이놈들아, 아직 인사 안 해도 된다. 빨리 저리 가. 너가 저 비행을 아직 서툰데 잘못하다가 떨어지면 큰일 나. 아이고 너 인사 안 하고 가도 돼 이놈들아.
아이고, 새끼 5마리하고 어미하고. 어미가 왜 이래 많아? 모르겠다. <laughs> 어미가 많네. 가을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걔도 봐라, 제비들 인사하고 가잖아. 제비들이 헐났다. 인사도 없이 사라지는 놈들하고 틀리잖아. 이리 와. 겨울이도 이리 와. 들어가자. 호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짜장이 형아 혼자 캐나게 다 먹었다. 호야 먹어. 호야도 먹어. 이리 와. 아이고, 제비들 저 고맙다, 야. 걔도 집 주위에서 한판 벌이주고 가네. 아휴, 짜장아. 음? 근데 왜 아루가 어제부터 안 보이지? 여기도 있는데 아루 내 약 먹인다고 갈치를 안 몰라서 목덜미 잡고 한 두 번 먹이더만 강제로 먹이더만 집 나가뿐나. 아루가 안 보이노? 또 신경 쓰이네. 얼굴 아루 어디 갔어? 응? 깡이 들어와. 응, 들어와. 호야. 그래도 짜장이 형은 좀 남겨놨네. 많이 먹어. 깡이도 먹어. 응. 깡이도 먹어. 겨울이도 와서 먹어. 겨울이 와서 먹어. 응? 응. 뭉치야, 니 목덜미 밑에 왜 이래? 응? 그거 왜 이리 와? 야, 뭉치 이리 와. 뭉치 이리 와. 뭉치 누워봐. 야, 야, 목이 왜 이래? 이 뭐고 귀가 있노? 왜 이래? 싸웠어, 누구하고? 뭉치, 누워봐. 뭉치, 콩, 가만있어. 응? 뭐, 물렸나? 왜 이렇지? 응? 이거 약 발라줘야 되겠네.
야, 재롱이 저거만 와 있으니까 뭉치, 호동이, 호야, 강이까지 다 와 있네. 아야, 그러면 안 돼. 몇 칸을 씌워야 되나. 뭉치야, 그러면 안 돼. 간지럽는 것도. 가자. 단촐한 산책 안 하려 하다가 너가 하도 지엽에 샀어. 이리와 내려온 니도 따라갈 거야. 응? 아이고, 우리 아루 저거 참 큰일이네. 짜장이도 저 뒤에 따라온다. 응? 조금만 있다 가자. <laughs> 겨울아, 요즘 겨울이 최고 앞장서네. 응? 까실이 누나한테는 잘해야 돼. 응, 겨울아. 겨울이도 이제 따라오고. 어이구, 우리 겨울이. 겨울도 따라오고. 짜장이. 겨울에 가자. 내려 따라올랑아. 까망이 어디, 아, 깡이 어디 갔어? 가자. 응, 뭉치야, 가자. 응? 산이 여기 있었어? 어이구, 산이 여기 있었네. 아, 우리 막돌도 이런 데서 툭 뛰어놓으면 좋겠다. 응. 생각 안 하려다가도 또 나오면 생각나고. 응. 응. 아이고, 짜장이 오나. 저 겨울에도 따라온다. 짜장이 오나. 호동이는 방에 자더라. 어이구, 짜장이 왔어요. 우리 아루도 살이 쪽 빠져가지고, 아, 우리 아루 참. 약만 좀 제대로 먹으면 되는데. 갈치도 이제 안 먹고, 고등어도 안 먹고, 수육도 안 먹고, 강주로 잡아가지고 입에 털이었다고 아주 뚜까 패뿌고, 그래가지고 몇 번 먹였더만은 한 이틀 집에도 안 들어오피고. 아이고, 안 되면 또 병원에 가서 또 마취시켜 가지고 주사를 맞아야지. 저건 마취시키는 게 얼마나 몸에 안 좋은 긴데. 여기서 조금만 놀다 가자. 우리 짜장이 호동이 안 오니까 잘 노네. 겨울아, 겨울이, 겨울이 이리 와. 겨울아. 아이고, 이제 겨울이도 산책 따라다니겠네. 그래. 아재도 여기서 생각 좀 하자. 너 여기서 놀아.